그래서 우리가 오늘 사설을 너무 길게 했어요. 오프닝이 좀 길어졌는데 여러분 오래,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이제 드디어 뉴페이스를 소개해드릴까 하는데요.
네, 안녕하세요. NPD입니다.
네, 여러분 NPD님 박수! 이제 많은 분들이 NPD님 되게 뵙고 싶어 하셨잖아요.
그랬나요?
네, 맨날 NPD님 너무 궁금하다, 잘생기셨을 것 같다 이런 댓글을 진짜 많이 달아주셨는데 오늘 갑자기 이렇게 출연하게 된 계기가 있으신가요?
저는 쓱피디님이 금요일에 라이브 하실 때 NC가 sweep을 하면 그때 나오시겠다라고 하시길래 저는 좀 현실 가능성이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그게 딱 맞아떨어져서 토요일에 SSG가 이기고 그렇게 아 그냥 출연은 물 건너갔다 나이스 이렇게 있었는데 일요일에 갑자기 10점이 내버린 거예요, NC가. 제가 직관을 보면서도 아 언젠가는 뭐 끝나겠지.
저 너무 길어요. 저기 소개가 너무 깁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쓱피디님. 그래서 쓱피디님 오늘 진짜 정말 안 나오시는 거예요?
네, 안녕하세요. 당분간 출연을 절대 하지 않으리라고 좀 다짐하고 있는 스피드입니다. 예. 웬만하면은 좀 나와서 제가 욕밖에 할 게 없기 때문에 예, 당분간은
제가 그 토요일이랑 일요일에 직관을 갔는데 토요일은 일단 제가 좀 심신미약으로 기억이 나는 게 잘 없어요.
네.
<laughs> 일단은 선발 투수가 누군지는 기억이 안 나는데 좀 볼넷을 많이 내줬던 것 같고 대신에 좀 긍정적인 면모로 박지원 선수의 그 한유섬 선수의 홈런을 그 캐치하는
네.
풀카운트 낮은 공 걷어 올렸습니다. 중견수 뒤로 갑니다. 이 타구 타구 와! 박시원! 박시원!
토요일 경기 말이죠. 제가 설명해드려도 돼요? 토요일 경기는 굉장히 재미난 일이 많았습니다. 예? 토요일은 진짜 너무 볼만한 경기가 아니었나.
네.
여기까지 할게요.
그래서 진짜 9회 말 투아웃에서만 몇 득점이요?
10득점을 했죠.
오, 이게 말이 되나? 저는 진짜 잘못 본 줄 알았어요. 저는 제 경기 보느라 바빴으니까 안 봤는데 하이라이트 보고 에? 9회 말 투아웃에 10득점 이게 말이 되나 했는데 말이 되는 거죠?
약간 좀 SSG가 제가 갔을 때 좀 점수를 많이 내주더라고요. 그 5월 3일에 그 10점을 내준 그런 경기도 있었고 작년에도 롯데랑 SSG 경기를 한번 보러 간 적이 있었는데 9점을 내주는 약간 좀 그런 경기였더라고요.
말이죠.
네.
굉장히 듣고 있기가 어려워서 나가도 됩니까? <laughs> 네, 듣고 있기가
한번
제가 글로 갈까요?
어려워서.
한마디 하시죠. 한마디 하시죠.
예.
제가 글로 갈까요?
아니, 이제.
2,000 years later.
네, 반갑습니다. 많이 기다리셨죠? SPD입니다. 예, 너무 답답해서. 제가 왜 방송에 안 나왔냐면, 사실, 지난주 그 NC전 너무 아쉬움이 좀 많기 때문에, 예, 근데 이게 내가 이 주말 경기를 보고 좀 답답함을 많이 느꼈던 게, 어제 경기만 하더라도 마치 강인권 감독과 한국 시리즈를 방불케 하는, 약간 포스트 시즌을 방불케 하는 그 양쪽의 운영이 그렇게 느껴지지 않았어?
내 얘기 좀 들어봐. 네.
아, 네, 바보 대결이었죠.
암흑의 포스트 시즌.
양쪽이 어제 경기 하나에 뭔가 약간, 그지? 약간 단기전 하는 줄 알았어. 어제 경기만 봤을 때는.
근데 좀 중요한 경기긴 했죠. 좀 5등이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좀 그런 경기다.
자, 우리가 중요한 경기 때 투수 교체를 <laughs> 우리가 중요한 경기에는 선수들이 물론 해줘야 되는 부분도 있는데 이 감독이야 코칭 스텝에서 뭔가 이 교체 타이밍이라든가 어떤 선수를 쓰느냐 뭐 이런 부분들이 되게 중요하단 말이지. 근데 여기까지 할게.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이
네.
태민님이 조비하는 거 보니까 롯데가 가을 야구 승산 있다 그렇게 이야기하시는데 롯데 아니면 뭐 한화가 가을 야구 5강을 갈 것 같다.
그래.
그러니까 <laughs> NC나 뭐 SSG는 그 자리를 좀 비켜주는 그런 역할을 해주자.
그러니까요. 템님 아까, 어, 어,
그 주말 그 NC와의 3연전을 봤을 때 우리는 단기전에 승산이 없어. 내가 봤는데 우리는 단기전에 아, 이게 안 될 것 같아.
음.
더군다나 그 단기전에 강자 김강민 선수도 한화 갖고 한화 가라. 김강민 선수가 단기전에 좀 뭔가 활약을 좀 잘해줄 거니까 한화가 가, 한화가.
그 와중에 태미님이 기아 잡으러 롯데가 갑니다 해주시는데 만약에 진짜 엘로끼가 다 올라가는 포스트 시즌이 생기면 너무 재밌게 하겠네요.
네, 좋죠.
KBO 흥행을 위해선 너무 재밌는 그림이네요.
그치. 엘로끼가 다 올라가면 롯데가 기아 우승 막는 거 아니야?
그래서 써있네요,
아,
<laughs>
저기.
네, 가능성 있죠.
네.
실제로 롯데가 우승을 했던 1992년도에 그 3위를 해가지고 우승 그렇게 여행을 하러 떠났거든요.
네.
물론 2008년도에
그러니까.
여행을 하러 떠났대요.
3위를 하고 2017년에도 네.
<laughs> 아, 우승 여행이야?